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은 57강 그는 너무 무례했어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왠지 금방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례한이 영어로 뭔지 잘 모르겠죠? 무례한은 영어로 rude예요. 그럼 무례하다 be rude 라고 해주면 되겠죠? 이때 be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3인칭 단수 he를 만나서 is로 변하겠네요. 그는 무례하다. He is rude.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정말 너무 쉽죠? 여기에 너무 무례했어 하고 말하고 싶다고 했었죠. 너무 very. 우리가 평소 very good 많이 사용하죠? 이때 very와 같은 거예요. 그럼 so, very, too 모두 다 너무, 정말 이라는 같은 뜻이잖아요. 그럼 너무 헷갈리겠죠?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강의 58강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선은 그는 너무 무례했어 라고 말할 때 very를 rude 앞에만 넣어주면 돼요. 그는 너무 무례해. He is very rude. 이제 오늘 우리가 하려고 했던 말, 그는 너무 무례했어 하고 지난 일을 말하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Is라는 동사를 과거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Is의 과거는 was입니다. 그는 너무 무례하다. He is very rude. 그는 너무 무례했다. He was very rude. 이렇게요. 오늘도 정말 너무 쉽죠? 다른 예문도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너무 가난했다. 가난한 poor. She was very poor 하고 가난했다 라고 했으니까 is를 was로 바꿔서 말해주면 되겠죠? 다음, 그건 너무 위험하다. 이거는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이네요. 그럼 it is very dangerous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 문장을 과거로 그건 너무 위험했다 라고 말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Is를 was로만 바꿔주면 되겠죠? It was very dangerous 이렇게요. 마지막으로 그녀는 너무 친절했어 한번 말해볼게요. 친절한 kind, 친절하다 be kind. 그녀는 친절하다. She be kind 인데 여기서 be는 3인칭 단수인 she를 만나서 is로 변하겠죠?
그녀는 친절하다. She is kind. 그녀는 너무 친절하다. She is very kind. 그녀는 너무 친절했다 하고 했다 과거로 말할 거예요. 그럼 is를 was로 바꿔서 She was very kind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 오늘도 정말 너무 간단하고 쉬웠죠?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